십구 세기 말 영국의 한 화가는 거대한 캔버스 앞에서 고뇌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에드워드 번 존스. 그가 생애 후반에 몰두했던 작품의 제목은 아서, 아발론에 잠들다였습니다. 이 작품은 단순한 그림이 아니었습니다. 캔버스 크기만 해도 세로 이 점 칠 미터, 가로 육 점 오 미터에 달하는 엄청난 대작이었으며 그의 내면 깊숙한 곳에서 우러나온 사유를 담고 있었습니다. 번 존스는 아서 왕 전설에 깊이 매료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이 전설을 단순히 이야기로 받아들이는 것을 넘어 자신의 예술 세계 속으로 깊이 끌어들였습니다. 그는 아서 왕이 죽음을 맞아 신비로운 아발론 섬에서 요정들에게 둘러싸인 채 깊은 잠에 빠져있는 장면을 선택했습니다. 이 장면은 아서 왕의 영웅적인 삶의 마지막 순간이자 동시에 어떤 새로운 시작을 예고하는 듯한 묘한 분위기를 풍깁니다. 하지만 이 그림은 단순한 전설의 묘사를 훨씬 넘어섰습니다. 당시 번 존스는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며 개인적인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친한 친구들을 잇따라 떠나보내야 했던 그는 깊은 고립감과 함께 죽음에 대한 막연한 공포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이러한 개인적인 감정들이 그림 속 아서 왕의 모습에 고스란히 투영되었습니다. 그는 점차 아서 왕과 자신을 동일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쩌면 그림 속 아서의 운명에서 자신의 미래를 보았을지도 모릅니다. 번 존스는 실제로 잠자리에 들 때면 그림 속 아서와 같은 자세를 취하곤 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림 속 영웅에게 자신의 모습을 투영하며 아서 왕의 고뇌와 휴식을 자신과 겹쳐보았습니다. 그림 속 아서는 흔히 알려진 영웅적인 승리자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대신 그는 더 이상 깨어나지 못할 것 같은 피곤에 지치고 세월의 흔적이 역력한 노인의 모습으로 그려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묘사는 아서 왕의 전설적인 위대함보다 그의 인간적인 약함과 유한함을 부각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아서 전설을 빌려 화가 자신의 삶과 죽음, 그리고 존재에 대한 깊은 기록을 담아낸 자화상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림은 번 존스 개인의 내면 풍경을 고스란히 담아낸 거대한 거울과도 같았습니다. 이 그림 속에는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흥미로운 세부 사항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바로 아서의 머리 아래 그의 발치 쪽에 놓여있는 화려한 왕관입니다. 처음 그림을 접하는 이들에게는 이 왕관이 아서 왕을 상징하는 단순한 장식물이나 전설적인 소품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술사 연구자들은 이 왕관이 단순한 상징물을 넘어선 매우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했습니다. 그들은 이 그림 속 왕관이 실존하는 유럽의 보물, 즉 헝가리의 성 이슈트반 왕관과 놀랍도록 닮아 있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유사성은 그림의 깊이를 더하는 또 다른 미스터리를 제공합니다. 성 이슈트반 왕관은 헝가리 역사상 가장 중요하고 신성한 유물로 평가받습니다. 이 왕관은 헝가리 초대 국왕인 이슈트반 일 세가 서기 천년 무렵 로마 교황 실베스터 이 세로부터 직접 하사받았다고 전해집니다. 이 이야기는 왕관의 신성한 권위와 정통성을 부여하며 단순한 장식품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했습니다. 실제로 이 왕관은 단순히 왕의 머리를 장식하는 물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헝가리 왕위와 주권 그 자체를 상징했습니다. 헝가리인들에게 왕이 왕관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왕관이 왕을 만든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성 이슈트반 왕관의 존재는 절대적이었습니다. 이 말은 왕관을 머리에 쓰는 순간에만 한 사람이 비로소 진정한 헝가리 국왕으로 인정받을 수 있었다는 사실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왕관 없는 왕은 왕이 아니었습니다. 천년이 넘는 세월 동안 헝가리의 모든 국왕은 반드시 이 성 이슈트반 왕관으로 대관식을 치러야 했습니다. 왕관은 헝가리의 격동적인 역사를 함께하며 수없이 많은 시련과 여정을 겪었습니다. 합스부르크 왕가가 헝가리를 지배했을 때도, 오스만 제국과의 치열한 전쟁이 벌어졌을 때도 이 왕관은 늘 지배자의 정당성을 보장하고 헝가리 국민의 결속을 다지는 강력한 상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왕관의 존재 유무는 곧 국가의 존속과 직결되는 문제였습니다. 특히 십구 세기에는 오스트리아 마이너스 헝가리 이중 제국이 형성되었을 때조차 이 복합적인 국가 체제를 지칭할 때 성 이슈트반 왕관령이라는 표현이 쓰였습니다. 이는 왕관이 단순한 보물을 넘어 그 자체로 국가의 영토와 주권을 의미하는 핵심적인 개념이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왕관은 국가의 영혼이자 정체성의 상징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십 세기에 들어서면서 왕관은 더욱 극적인 운명을 겪게 됩니다. 마치 살아있는 존재처럼 역사 속에서 부침을 겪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말기 유럽 대륙은 격변의 소용돌이에 휘말렸습니다. 이때 헝가리 지도자들은 다가오는 소련군의 위협 앞에서 깊은 고뇌에 빠졌습니다. 그들은 헝가리의 가장 신성한 상징인 성 이슈트반 왕관이 소련의 손에 넘어갈 것을 극도로 우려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비밀리에 왕관을 서방 연합군 진영으로 빼돌리는 작전을 감행했습니다. 이 작전은 헝가리의 주권을 지키려는 필사적인 노력이었습니다. 결국 미국군이 이 왕관을 인수하게 되었고, 이는 왕관의 길고도 파란만장한 여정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이후 왕관은 미국 켄터키주 포트 녹스 금고에 무려 이십오 년 동안이나 숨겨져 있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알려진 금 보관소의 다른 귀중품들과 함께 보관되었다는 사실은 미국 정부 역시 이 왕관이 가진 정치적, 역사적 무게와 상징성을 깊이 인식하고 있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왕관은 단순한 금붙이가 아닌 국제 정치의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천구백칠십팔 년 당시 미국의 지미 카터 대통령은 중대한 결정을 내립니다. 그는 냉전 시대의 긴장 완화와 헝가리와의 관계 개선을 목표로 성 이슈트반 왕관을 헝가리에 반환하기로 합니다. 이 결정은 단순한 유물 반환을 넘어 양국 관계에 새로운 전환점을 가져왔습니다. 현재 이 왕관은 헝가리 부다페스트 국회의사당에 특별히 마련된 전시실에서 엄숙하게 전시되고 있으며 수많은 방문객들에게 헝가리의 위대한 역사와 정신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왕관은 마침내 제자리를 찾은 것입니다. 성 이슈트반 왕관의 외형적인 특징 중에서도 가장 유명하고 독특한 것은 바로 꼭대기에 기울어져 있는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는 본래 왕관 제작 당시에는 정방향으로 곧게 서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오랜 세월과 격동의 역사를 거치며 파손되어 현재의 기울어진 모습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 파손의 원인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전해집니다. 가장 유력한 설 중 하나는 보관 중에 발생한 사고로 인해 십자가가 손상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로는 헝가리 역사상 한 왕비가 왕관을 탈취하여 도주하는 과정에서 십자가가 손상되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설들이 존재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기울어진 십자가가 왕관의 한 부분이 되었고 더 나아가 헝가리 국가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다는 점입니다. 흥미롭게도 헝가리의 국장에도 이 기울어진 십자가의 모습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본래는 결함이자 파손으로 시작된 이 기울어진 십자가는 오히려 헝가리의 독특한 정체성을 상징하는 중요한 도상으로 굳어진 셈입니다. 성 이슈트반 왕관은 그렇게 결점마저 역사의 일부로 포용하며 독특하고 강력한 상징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굳건히 헝가리의 정신을 지켜온 왕관의 역사와 그 복잡다단한 운명은 이 기울어진 십자가에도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는 완벽하지 않음이 오히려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예시입니다. 그렇다면 번 존스는 왜 하필 아서 왕의 곁에 이 성 이슈트반 왕관을 두었을까요? 이 선택은 단순한 우연이나 미적인 배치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아서 왕은 영국 민족에게 언젠가 다시 깨어나 자신의 민족을 구원한다는 강력한 귀환 전설을 품고 있는 영웅입니다. 그는 단순히 과거의 인물이 아니라 미래의 희망을 상징하는 존재였습니다. 성 이슈트반 왕관 또한 여러 차례 사라졌다가 극적으로 다시 돌아오며 헝가리의 주권 회복과 국가의 부활을 상징해왔습니다. 두 이야기의 공통점은 바로 부활과 귀환이었습니다. 번 존스는 이러한 깊은 상징적 연관성을 간파했던 것입니다. 그는 아서 왕을 자신의 분신처럼, 즉 자신의 내면 세계와 죽음에 대한 사유를 투영하는 존재로 그렸습니다. 동시에 유럽 왕권의 유구한 역사와 부활의 상징인 성 이슈트반 왕관을 그의 곁에 배치함으로써 그림에 더욱 강력한 메시지를 부여했습니다. 그것은 어쩌면 사라진 권위와 힘, 그리고 잃어버린 이상향이 언젠가 다시 돌아올 것이라는 강력한 암시였을지도 모릅니다. 당시 죽음을 앞두고 인생의 황혼기를 보내고 있던 화가 자신이 잃어버린 청춘과 창작의 힘, 혹은 언젠가 도래할 이상향에 대한 간절한 희망을 그림 속에 투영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왕관은 단순한 유물이 아니라 희망과 부활의 상징으로 그림 속에 자리매김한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그림 속 왕관은 단순한 중세풍의 장식품이나 아서 왕 전설의 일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천년이 넘는 시간을 건너온 실존하는 상징이자 깊은 부활의 메시지를 담은 중요한 장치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번 존스는 아서 왕의 전설이라는 고대 서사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표현하고자 했으며 성 이슈트반 왕관은 이러한 그의 메시지의 깊이와 보편성을 더하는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왕관은 시대를 초월하여 인간의 희망과 역경 극복 의지를 대변하는 오브제가 된 것입니다. 아서 아발론에 잠들다는 현재 푸에르토리코 폰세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거대한 캔버스 위에 고요히 누워있는 아서 왕과 그의 곁을 묵묵히 지키는 왕관은 여전히 보는 이들에게 묵직한 침묵과 함께 깊은 사유를 전합니다. 한 영국 화가의 죽음과 존재에 대한 깊은 사유, 헝가리 천년의 주권을 상징하는 역사적인 보물, 그리고 유럽 고유의 전설이 이 한 점의 그림 속에서 기적적으로 교차할 때 우리는 시대를 초월하는 하나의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세상의 모든 권위는 언젠가 사라질 수 있지만 그 권위를 상징하고 대변하는 상징물과 그 안에 담긴 정신, 그리고 인간의 희망은 영원히 살아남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그림은 단순한 예술 작품을 넘어 인류의 보편적인 정신과 역사의 흐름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위대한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